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정재입니다. 이 시간엔 램테크놀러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 램테크놀러지가 지난 사 일장에 자 이때 상한가 갔어요. 상한가 가고 나서 오 일장에도 십구 퍼센트 추가 급등을 만들었고, 자 음봉을 기록하면서 추가적으로 이 거래 연속 조정을 보이다가 이 단기 조정 후에 십일 일장에는 십사 퍼센트 급반등이 나왔죠. 그리고 십이 일장에 이십 퍼센트 또 추가 급등 흐름이 나왔었어요. 그리고 장대 음봉을 만들고 나서 이 퍼센트대 상승으로 마감을 했죠. 아, 이 급등락이 장난이 아니죠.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이 아, 굉장히 많이 물렸을 것 같아, 느낌이. 자, 일단 이 사월 상승폭의 반 정도 되는 가격 육천 원이죠. 거의 육천 원 가격. 자, 이 가격까지는 만약에 추가로 더 밀린다면 이 가격까지는 올 수 있어요. 하지만 터치하고 어떻게 된다? 기술적 반등은 공식처럼 따라온다. 자, 혹시라도 좀 물려 계신 분들, 자, 당연히 이 가격 근처에서 분할 매수해서 단가를 낮춰야겠죠. 기술적 반등은 반드시 따라옵니다. 자, 보통 급등폭의 반 정도 되는 이 가격까지 밀리면은 기술적 반등은 공식처럼 따라와요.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자, 램테크놀러지가 유리기판 관련주로 급등세를 만들었어요. 최근에 반도체 유리기판 이 섹터가 주목을 받고 있죠. 이 유리기판은 기존의 이 플라스틱 반도체 기판보다는 어때요? 안정성이 뛰어나죠. 전력 효율도 굉장히 높습니다. 효율이 높아서 이런 장점 때문에 기존의 플라스틱에서 유리 쪽으로 전환하려는, 또 빠르게 전환될 것으로 또 전망이 되고 있어요. 이 때문에 시장에서 수급이 몰리면서 주목을 받고 있는 거죠. 자, 글로벌 반도체 기업들이 앞다퉈서 미리미리 이 유리기판으로 전환을 하고자 이 유리기판 제조업체들과 협업을 활발히 진행 중에 있습니다. 자, 빠르면 이십오 년 또는 이십육 년 이때부터 상용화 가능하다. 이런 기대감으로 시장에서 수급이 몰리고 있는 거예요. 자, 유리기판 관련주들이 꽤 많습니다. 뭐 삼성전기를 비롯해서 에스케이씨, 필옵틱스, 제이엔티씨, 에이치비테크놀로지, 와이씨캠, 뭐 기가비스, 케이엔제이, 에프엔에스테크, 아이씨디, 켐트로닉스, 자, 램테크놀로지까지 굉장히 많습니다. 자, 대부분 종목들이 사월에 자, 급등락을 많이 만들었어요. 상승폭을 거의 반납하거나 이 상승폭의 반 정도 밀려있거나, 자, 대부분 이런 패턴을 보이고 있는데, 자, 일단 이 글로벌 칩셋 기업인 에이엠디가 이 유리기판 도입 시점을 이십오 년에서 이십육 년으로 앞당길 수 있는 이 가능성이 점쳐지고 있어요. 인텔도, 이 경쟁사 인텔도 이천삼십 년 그 이전에는 유리기판으로 다 적용할 거다, 이렇게 목표를 밝혔습니다. 자, 중요한 건 뭡니까? 자, 바로 엔비디아. 엔비디아가 언제 도입할지가 큰 관건이 될 것 같아요. 이에 앞서서 이 반도체 기판 업체들의 샘플 테스트, 자, 그리고 이 기업들과 이 핵심 공급 업체를 가리는 이런 작업이 선행될 것으로 전망이 되면서 이 국내 반도체 기판 제조업체들이 글로벌 반도체 제조 기업들의 또 협력사로 추가될 수 있을 것으로 또 기대감이 더해지고 있는 상황이죠. 그래서 사월 들어서 시장에서 아주 뜨겁게 급부상한 섹터예요. 자, 그만큼 수급이 강하고, 자, 그래서 이 섹터가 현재는 이제 추세가 밀린 게 아니라 단기 조정에 대한 차익 실현 그런 패턴이 나왔을 뿐이다. 그래서 이렇게 변덕스러운 흐름이 잦은 이 단기 급등주들 단기로 대응을 잘 하셔야 합니다. 자, 램테크놀러지는 이 반도체용 식각액, 뭐 박리액, 기타 이 아이티 분야의 이 화학 소재 등 이제 전방 산업별 핵심 공정 중에 사용되는 이 프로세스 케미칼 제조 사업을 또 주력으로 하고 있어요. 지난해는 티지브이 인터포저 제조 핵심 기술인 글라스 홀 식각 기술을 개발한 사실이 부각됐습니다. 그래서 유리기판 관련주로 주목을 받아오고 있어요. 자, 현재 유리기판을 제조하는 방식 중에서 가장 메이저한 공정이 바로 티지브이예요. 자, 유리관통 전극이죠. 유리기판 위에 반도체 회로를 그려넣기 위해서 이 레이저 장비, 식각, 회로 patterning, 뭐 박막 접착, 뭐 기판 절단 이런 장비들이 요구되고 있어요. 자, 그래서 사월 들어서 이런 모멘텀으로 강세 흐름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자, 특히 일봉 차트 보시면은 이게 밴드가 입을 쫙 벌려가고 있죠. 자, 한번 벌리기 시작하면은 쉽게 좁혀지지가 않습니다. 이 캔들이 이 밴드 상단을 타고 계속 움직여줘요. 뭐 등락이 나올지라도 계속 타고 움직입니다. 결국 우상향으로 갑니다. 자, 주봉 차트를 보시면은 이 주간에 이 거래량이 터지고 있죠. 엄청나게 거래량이 터져주고 있어요. 그리고 밴드 상단도 돌파하는 이런 추세가 굉장히 강하죠. 주봉 차트상에서도 밴드 상단을 타고 올라가는 이런 모습이 또 기대가 되죠. 조정을 받더라도 밴드 상단을 타고 다시 상승이 이어진다는 점이죠. 얘도 곧 밴드가 입을 벌리게 되면서 캔들이 타고 올라가게 돼요. 자, 다시 일봉 차트를 보시면요. 일봉상에서 이 매수 신호가 좀 많이 나왔죠. 자, 여러 번 나왔는데 이 매수 신호가 뭡니까? 바로 수익 매매에서 매수 급소 자리죠. 수익 매매라는 게 뭐예요? 저점에 사서 고점에 매도하는 파도 타기, 저점에 사서 고점에 매도하는 전형적인 수익 극대화 방법이죠. 자, 그런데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이 이런 구간, 일 차적으로 이 폭등한 구간에서 이때 잡기가 쉽습니다. 그런데 어때요? 세력들이, 아, 너네 거기서 잡았어? 너 거기서, 거기서 들어왔어? 아, 좀 물량 좀 반납 좀 해봐. 탈탈 털어냅니다. 개인들의 물량 탈탈 털어내요. 수주에서 수개월 동안에 이 조정 이 기간을 거치게 돼요. 이 상승폭의 반 그 이상까지 확 밀어버려요. 그러면 못 견딥니다. 에라 모르겠다 물량 확 던진단 말이에요. 그 물량 받아서 세력들이 치고 올라가죠. 근데 이렇게 수익 매매 굳이 어렵게 대응하실 필요 없다. 제가 강조드린 거는 바로 단기 매매죠. 단기 매매 어디서 한다? 삼십 분봉 차트에서 정확하게 매수 신호 나오니까 분할 매수해서 들어가신다. 자, 바로 알려드릴게요. 이 방법을. 자, 램테크놀러지 삼십 분봉 차트 보세요. 자, 이게 뭡니까? 요 매수 신호 바로 단기 매수 신호예요. 요 매수 신호 나올 때 분할 매수해서 들어가시면 돼요. 자, 매수 신호 나오고 어떻게 했습니까? 무조건 상승이 나오죠. 자, 이런 폭등도 나오고. 자, 보세요. 집중적으로 매수 신호가 나오나서 자, 상한가에다가 추가 급등에다가 난리 났죠. 어때요? 괜찮죠? 자, 분할 매수, 분할 매수를 해야 돼요. 몰빵하지 마시고 요 신호 나올 때만 분할 매수해서 들어가시라. 자, 분할 매수라는 게 뭐예요? 여러분들이 램테크놀러지를 천만 원 가지고 투자하신다. 그 얘를 십 등분이든 이십 등분이든 삼십 등분이든 여러분들이 나누고 싶은 만큼 쪼개고 싶은 만큼 쪼개요. 쪼갠 만큼 그만큼만 이 매수 신호 나올 때 들어가시라. 부담이 없죠? 심리적으로 안정감이 생기잖아. 안정감이 생기니까 여유가 있죠. 분할 매수해서 수익 극대화, 단기간에 수익 극대화가 가능하다는 얘기예요. 몰빵하시면 어때요? 심리적으로 불안하잖아. 그래서 분할 매수가 정답이다. 이 단기 매매에 있어서 분할 매수는 거의 뭐 철칙이에요. 철칙. 가장 기본이고. 자, 욕심을 버려야 돼요. 그래야 단기간에 수익 극대화 가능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차트에다가 이 매수 신호 설정을 다 해두세요. 뭐 분봉 차트, 일봉 차트, 주봉 차트, 월봉 차트에다가 매수 신호 다 설정을 해두시면 램테크놀러지뿐만 아니라 어떤 종목이든 단타, 단기, 수익, 중장기로 다 수익이 가능합니다. 왜냐하면 모든 종목 다 적용되는 공통 신호예요. 다 거쳐갑니다. 이 신호를. 그래서 제가 절대적이다 말씀을 드리는 거죠. 뭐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현대차, posco홀딩스, 에코프로, 셀트리온 이런 묵직한 종목부터 가벼운 종목까지 다 적용돼요. 그래서 절대적이다 말씀을 드립니다. 이것만 있으면 돼요. 다른 거 다 필요 없어요. 자, 이 신호 설정하시도록 제가 도와드릴게요. 여러분들 차트에다가 설정을 해두세요. 제가 각 증권사마다 이 매수 신호, 매도 신호 설정 방법들을 정리해 놓은 파워포인트 파일, 제 파일 드릴게요. 이 파일 받으셔서 여러분들 차트에다가 매수 신호, 매도 신호 다 설정을 해두세요. 이만한 신호가 없습니다. 이 파일 받으실 분들은 상단의 연락처로 매집, 매집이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시면은 제가 파일 드릴게요. 아주 강력한 무기가 됩니다. 여러분들 전쟁터 같은 주식시장에서 반드시 강력한 무기 꼭 장착하셔야죠. 그래야 이기는 매매, 승리하는 매매, 수익만 가득한 매매를 계속해서 이어갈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많으세요. 아, 나도 차트 좀 공부 좀 했었는데 아, 아무리 봐도 모르겠더라고. 복잡해.
나 그리고 차트 볼 시간이 없어. 내가 바빠. 내가 잘하는 게 있어. 근데 내가 매수 매도만큼은 또 남들보다 빠르게 할 수 있어. 나 기가 막히게 잘해. 나한테 매수가 매도가 이거 사인 보내주면 안 될까? 나 사인 받고 편하게 수익을 내고 싶단 말이야. 아니 당연하죠. 여러분들 편하게 수익 내시면 돼요. 사인 받고 편하게 수익 내실 분들은 상단의 연락처로 여러분들이 사인 받으실 종목 이름, 종목명을 적어주세요. 그리고 옆에다가 매수 매도 램테크놀러지 이렇게 하고 매수 매도 이런 식으로 문자 보내시면 돼요. 여러분들이 사인 받고 수익 내고 싶은 종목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다 보내주세요. 문자로. 자, 문자로 보내주시면 각 종목들마다 자, 절대적인 신호해드리는 이 매수 단가 또 매도 단가 다 적어서 사인 드리면 그거 받으시고 대응해서 수익 내시면 돼요. 절대적인 신호해드리니까 무조건 수익 볼 수밖에 없죠. 자, 여러분들 문자 주세요. 이 신호가 왜 이렇게 강력하냐? 자, 이전의 모습 보시면은 자, 보세요. 매수 신호하고 상승, 추가 상승 나오죠. 매수 상승. 자, 신호 나오고 또 이런 상승 나오고 무조건 상승이잖아요. 자, 이 급락이 나와도 자, 여러분들이 수익 볼 수 있는 자리에서 또 매수 신호 나오죠. 매수 상승, 매수 상승. 자, 이렇게 살짝 밀려도 어때요? 짧게라도 반드시 상승이 나오죠. 자, 결국에는 어때요? 이런 급등은 또 나오잖아. 여기서 모아갔어도 요 수익 다 드신 거예요. 분할 매수하니까 부담이 없잖아요. 자, 또 이전의 모습 보세요. 자, 또 이전의 모습 보시면은 자, 매수, 매수, 매수 이런 급등 나오고 매수 또 짧게 반등 나오고 매수 상승, 매수 또 급반등 나오고 매수 또 급등 나오죠. 또 매수 또 급등. 와, 대박이죠. 자, 조정받는 구간 걱정 필요, 걱정하실 필요 없죠. 매수 신호하고 상승 나오니까. 짧게라도 반드시 상승이 나오니까. 자, 삼성전자 삼십 분 차트 보세요. 삼성전자도 마찬가지예요. 자, 매수 신호 나오고 상승, 매수 또 급등 나오죠. 매수 상승, 매수 상승, 매수 상승. 이런 우상향 패턴에서도 매수 신호 꼭 나와요. 그리고 상승, 매수 또 상승. 그리고 살짝 주춤해도 어때요? 매수 신호 또 나오죠. 또 상승 나오고. 십일 장에도 매수 신호 나왔어요. 들어가시면 돼요. 팔만 삼천칠백 원은 삼성전자 공략하시면 돼요. 분할 매수 몰빵하지 마시고. 자, 또 나와 또 들어가시면 돼요. 분할 매수. 결국엔 수익 마무리 됩니다. 어디 뭐 삼성전자 뿐인가요? 에스케이 하이닉스도 보세요. 자, 매수 신호 나오고 상승 나오죠. 매수 상승, 매수 또 갭상승, 매수 또 갭상승, 추가 상승. 와, 가만히 보니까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갭상승이 잘 나오죠. 매수 신호 나오고 또 갭상승 나오고 매수 갭상승. 와. 자, 오일장 팔일장에도 매수 신호 나오고 이런 상승 이어가고 있죠. 자, 그리고 또 매수 신호 또 나올 준비를 하고 있어요. 신호 나오면 또 들어가시면 돼. 기계적으로 분할 매수. 이해되시죠? 간단하죠? 자, 셀트리온도 보세요. 셀트리온 삼십 분 차트 보시면 매수 신호 나오고 어떻게 됐습니까? 자, 무조건 상승이 나오죠. 매수 또 상승세, 매수 또 급등 나오고 매수 상승, 매수 매수. 자, 이런 또 칠 퍼센트대 급등 나왔어요. 이때 모아갔어도 평단가 여기잖아요. 이거 다 드시는 거예요. 그리고 제가 이 구간에서 말씀드렸죠. 기다리시라. 사인 기다리시라. 신호 기다리시라. 십일 장에 신호 나왔잖아요. 이때 들어가면 돼. 결국 수익이잖아. 여러분들 할 수 있겠죠? 간단해요. 이 신호만 보고 들어가시면 돼. 어렵지 않습니다. 욕심만 안 부리면 돼요. 자, 램테크놀러지 삼십 분 차트 다시 보시면은 얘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자, 일단 신호 나오고 급등이 나왔지만은 또 신호 기다리면 돼. 기다렸다가 또 들어가시면 돼요. 이런 신호 또 나올 수 있어요. 반드시 나옵니다. 신호가. 그때 또 들어가시면 돼요. 자, 몰빵하지 마시고. 왜냐면 매수 신호가 여러 번 나올 수 있기 때문에 몰빵하지 마시라. 이거 반드시 꼭 지켜줘야 합니다. 분할 매수해서 들어가세요. 이건 가장 기본이에요. 분할 매수해서 단기간에 모아가서 수익 극대화 반드시 만들어집니다. 자, 램테크놀러지 일봉 차트 다시 보시면요. 자, 앞으로 계속 치고 올라갈 수밖에 없는, 우상향으로 갈 수밖에 없는 중요한 내용 뭡니까? 자, 유리기판 전략에 있어서도 에이엠디랑 인텔이 이 경쟁 구도가 치열해질 전망인데, 일단 에이엠디가 좀 빠를 것 같아요. 에이엠디가 반도체 제조에 유리기판을 도입하기 위한 공급망 구축에 착수를 했습니다. 자, 이 유리기판은 기존의 이 플라스틱 소재 기판의 한계를 극복을 한 차세대 제품이죠. 자, 특히 고성능 반도체의 구현에 있어서 필수 부품이라는 거죠. 자, 인텔과 이 에이엠디가 중앙처리장치, 이 씨피유 양대 산맥이죠. 이 두 거대한 회사들이 유리기판 확보에 나서면서 국내외 소재, 부품, 장비 산업의 대대적인 변화가 예상이 되고 있어요. 최근에 이 에이엠디가 주요 글로벌 반도체 기판 업체들과 또 유리기판 성능 평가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다수의 업체들과 동시다발적으로 이 샘플 테스트에 착수를 했어요. 자, 그 중에서 이제 핵심 공급 업체를 가리겠다, 이런 의도죠. 이 에이엠디의 유리기판 테스트에는 자, 일본의 신코, 대만의 유니마이크론, 오스트리아의 에이티앤에스, 우리나라 이 삼성전기, 자, 이런 기업들이 또 참여하고 있어요. 그리고 에이엠디는 지금까지 에스케이씨 자회사 에스케이 앱솔릭스, 자, 이 기업과 유리기판 관련 협업을 이어왔습니다. 에이엠디가 협력사를 추가하려는 것은 유리기판 도입을 확정을 하고 본격적인 이 양산 체계를 구축하기 위함이죠. 자, 그래서 빠르면은 이천이십오 년에서 이천이십육 년, 자, 이때 유리기판을 도입 가능성을 예상하고 있습니다. 인텔은 이천삼십 년 이전에 자, 무조건 적용을 하겠다. 자, 이렇게 에이엠디와 인텔 간의 상용화 경쟁이 시작이 된 것으로 또 풀이가 되고 있어요. 자, 경쟁이 당연히 불붙게 된다면은 어때요? 협력업체들, 특히 반도체 기판 제조업체들의 수혜가 상당히 기대가 될 수밖에 없겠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요, 램테크놀러지 이런 급등주들 걱정하지 마세요. 여러분들이 급등주들 마음대로 공략해서 단기간에 수익 극대화 가능합니다. 자, 바로 삼십 분 봉 차트에서 매수 신호 나올 때마다 분할 매수해서 들어가시면 단기간에 수익 극대화 가능해요. 제가 거의 뭐 노래를 부르잖아요. 정확하니까. 자, 그런데 또 이렇게 말씀하신 분들 또 많으세요. 아, 나도 이 종목 사서 급등 수익 내고 싶은데, 아, 내가 지금 자금이 다른 종목에 다 묶여있네. 아, 나도 이런 급등주들 하고 싶단 말이야. 나 좀 도와줘봐. 어떻게 해야 돼? 자, 이렇게 말씀하신 분들 굉장히 많아요. 그럼들 걱정하지 마시라. 일단 여러분들 비중 축소하세요. 축소한 다음에 예수금을 확보해 두세요. 예수금을 이제 불려 가시면 되잖아. 제가 예수금 불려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그대로 한번 해보세요. 여러분들 단타 좋아하시죠? 단타로 하루에 삼십에서 오십 퍼센트씩 수익 내는 거 어때요? 이거 괜찮죠? 아, 이 양반은 지금 장난해. 어떻게 하루만 단타로 이렇게 수익을 보냐? 라고 말씀을 하시겠지만요. 여러분들이 직접 해보시면 어? 어, 이게 되네. 이렇게 말씀하실 겁니다. 바로 백만 원으로 일억을 만들어드리는 일억 만들기 단타 검색기, 제가 이걸 드릴게요. 하루에 스무 개, 서른 개 강력한 종목들 뽑아줍니다. 장중에 상한가 한 개 이상 꼭 나오는데 지난 십이일장에 상한가 두 개 나왔어요. 여기서 검색되는 종목들이 장중에 상한가도 다녀오기도 하고 상한가 근처도 다녀오기도 합니다. 이런 강력한 종목들 뽑아줘요. 장중에 여러분들이 일억 만들기 단타 검색기를 실시간으로 모니터링 하시면서 가장 맨 위에 가장 최근에 검색된 종목 검색되자마자 그냥 바로 매수하세요. 매수한 다음에 삼 퍼센트든 오 퍼센트든 미리 수익권에 매도를 걸어주세요. 그러면 십 분, 이십 분 지나면 자동으로 수익 매도 체결됩니다. 자동 매도 괜찮죠? 또 검색된 종목 매수해서 똑같이 매도 걸어주시고, 왜 삼 퍼센트 오 퍼센트냐? 단타니까, 단타니까 빨리 먹고 빠져야지. 욕심내지 마세요. 욕심내실 필요 없어. 어차피 또 수익을 계속 드실 거니까. 그리고 여기서 검색된 종목들이 기본적으로 검색이 되자마자 최소 오 퍼센트 이상 추가 상승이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맥시멈 오 퍼센트로 잡아드린 거고, 이렇게 순환해 가시면서 여러분들이 하루에 평균 열 개 종목 수익 내시다 보면은, 자 보세요. 삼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수익 가능하시겠죠? 그죠? 괜찮죠? 주로 이 종목들이 또 오전장에 많이 검색이 돼요. 오전에만 잘 집중하셔도 오전에 열 개 종목 수익 다 낼 수 있어요. 이 종목들이 어떻게 검색되고 움직여졌는지 십 분봉 차트도 한번 보세요. 굉장히 중요합니다. 사월 십이일 오전 열한 시 삼십일 분을 지나고 있어요. 현재 일억 만들기 단타 검색기에 스물한 종목이 검색되고 있습니다. 제가 자동 삭제를 안 해놨기 때문에 장 시작부터 검색된 종목들이 계속 남아있어요. 좌측에 있는 차트 보이시죠? 이게 바로 십 분봉 차트인데요. 요 매수선 보이죠? 자, 이 빨간 선이 이제 매수선인데 십 분봉 캔들이 이 종가 기준으로 요 매수선을 돌파를 하게 되면요, 우측에 있는 일억 만들기 단타 검색기에 가장 맨 위에 검색이 됩니다. 십 분봉 캔들이 이 매수선을 돌파를 하면은 오 퍼센트 이상 추가 상승이 나와요. 즉 일억 만들기 단타 검색기에 가장 맨 위에 검색이 되면은 오 퍼센트 이상 추가 상승이 나옵니다.
이 종목들이 어떻게 움직여줬는지 한번 볼게요. 데이터 솔루션 매수선 돌파하고 나서 구 퍼센트 추가 상승 나왔어요. 고영 칠 퍼센트, 미래산업 십오 퍼센트, 솔트웨어 갭으로 돌파했죠. 시초가 대비 오 퍼센트, 핀텔 이십 퍼센트, 가온전선 이십일 퍼센트, 에스에이티이엔지 이십사 퍼센트, 에이피시스템 이십 퍼센트, 크리스탈 신소재 오 퍼센트, 에스비인베스트먼트 십구 퍼센트, 실리콘투 육 퍼센트, 엘에스일렉트릭 구 퍼센트, 리더스 코스메틱 십구 퍼센트, 제이시스 메디칼 오 퍼센트, 에이질랜드 십이 퍼센트, 케이비아이 메탈 십일 퍼센트, 조일알미늄 오 퍼센트, 제이아이테크 십삼 퍼센트, 삼화콘덴서 십오 퍼센트, 에이피위성 구 퍼센트, 파이버프로 십육 퍼센트 추가 상승 나왔어요. 자, 여러분들 종목도 굉장히 강하죠. 한 종목당 삼에서 오 퍼센트 수익 가능하시겠죠. 열 종목 수익 드시면은 삼십에서 오십 퍼센트 수익 가능하시겠죠. 괜찮죠? 자, 제가 이런 만들기 단타 검색기랑 요 매수선 설정하는 방법, 각 증권사마다 설정하는 방법들을 정리해 놓은 파워포인트 파일 제가 파일 드릴게요. 이 파일 받으실 분들은 상단의 연락처로 검색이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들 일억 만들기 단타 검색기로 백만 원으로 꼭 일억을 만들어 가시기 바랍니다. 램테크놀러지 아직도 잘 모르겠다, 고민된다, 걱정된다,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제가 알려드린 대로 그대로 따라오시면 여러분들 반드시 수익이 납니다. 램테크놀러지에 관련해서는요, 제가 운영하는 무료 텔레그램 방에서 제가 계속 브리핑을 해드리고 리딩을 드리고 있어요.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이 종목의 매수가, 매도가, 공략하는 방법, 대응하는 방법에 대해서 제가 이 방에서 실시간으로 말씀을 드리고 있으니까요. 이 내용을 자세히 확인해 보시고 이 종목으로 강하게 수익을 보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상단에 제 개인 연락처 오픈해 놨어요. 이 연락처로 한 글자로 텔이라고 문자 보내주신 분들께 제가 이 방에 링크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링크 타고 들어오세요. 이 방에 입장하셔서 램테크놀러지 리딩 받으시고 강하게 수익을 또 이어가시기 바라고요. 자, 제가 이 방에서 시황이랑 섹터, 테마, 업종, 매크로 이슈, 중요한 정보들 제가 실시간으로 올려드리고 있어요. 여러분들 단타로 수익 보시라고 제가 급등주 정보들 제가 실시간으로 올려드리고 있어요. 자, 이 방에 구독자님들이 또 칠만 명 이상 계세요. 굉장히 많죠. 지금도 많은 분들이 들어오시고 계십니다. 제가 장중에 실시간으로 급등주 정보들 제가 계속 올려드리고 있어요. 여러분들 관련 종목들 매수해서 단타로 충분히 수익 가능하시고요. 이 방에 구독자님들이 또 칠만 명 이상 계시기 때문에 그만큼 수급이 아주 강하고 빠르게 붙습니다. 여러분들이 어쩔 수 없이 수익을 볼 수밖에 없어요. 여러분들 수익 보시고 수익 자랑 이렇게 마음껏 해주시면 되시고요. 자, 이어서 제가 준비한 히든 종목 모두 받으셔서 여러분들 수익 내시는데 큰 도움이 되시기 바랍니다. 자, 제가 히든 종목을 준비했는데요. 자, 이 종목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릴게요. 자, 전 세계에서 유일한, 자, 유일무이한, 자, 이차전지 기술을 가지고 있어요. 자, 미래 에너지 이차전지죠. 이미 이십삼 년 칠월부터 세계 일 위를 달성을 해오고 있어요.
이 기술 분야에서 세계를 제패할 것이 유력해요. 자, 현재도 기관과 외국인들이 계속 쓸어 담고 있어요. 이십삼 년 사월부터 개미들 몰래, 개인 투자자분들 몰래 계속 쓸어 담고 있습니다. 거의 육 개월 이상 꾸준히 매집을 해오고 있어요. 자, 이 종목이 왜 중요하면요, 왜 앞으로 강력하게 급등할 수밖에 없는지, 자, 그 배경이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이 테슬라. 자, 올해 시총이 일천조 원을 돌파를 했었죠. 자, 테슬라가 시가총액이 이천이십일 년 자, 일월 이후에 이 년 오 개월 만에 자, 십이 거래일 연속 상승세를 기록하면서 일천조 원을 돌파를 했었어요. 자, 올해 초 대비 자, 이백십 퍼센트 오른 수준인데요. 자, 시가총액이 약 팔천팔백육십구억 달러로 돌파를 했었어요. 자, 우리나라 돈으로 천백오십사조 원을 돌파를 했었습니다. 자, 그래서 메리베라 이 지엠 씨이오와 일론 머스크 이 테슬라 씨이오, 자, 바로 충전소 사용 이 합의 발표가 이 강한 상승세를 만들어줬어요. 자, 현재 중요한 건 뭡니까? 이 테슬라가 북미 전기차 충전을 정복하겠다. 자, 테슬라의 슈퍼차저 충전소를 포드와 지엠에 있는 자동차들이 이용을 하면, 자, 당연히 거기에 따라서 자, 이득이 발생되죠. 그래서 테슬라가, 자, 그래서 테슬라가 지엠이랑 포드랑 충전소를 계약한 덕분에 충전소에서만 무려 내년부터 삼십이 년까지 자, 무려 칠조 원 이상을 벌어들일 수 있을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어요. 그럼 많은 사람들이 이제 슈퍼차저 충전소를 통해서 자, 수익을 창출한다고 하니까 이 충전소 관련주가 움직이지 않을까라고 이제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자, 물론 충전소 관련주도 움직이겠지만요. 자, 충전에 영향을 주는 중요한 요소가 있어요. 자, 바로 그게 음극재라는 거예요. 자, 실리콘 음극재, 이 테슬라가 본격적으로 투자를 진행할 예정이에요. 이 테슬라의 차세대 원통형 배터리를 현재 개발 중인 두 곳이 있는데요. 자, 이 두 곳이 실리콘 음극재 도입을 검토를 하고 있어요. 테슬라가 애초에 실리콘 음극재를 쓰려고 준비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 배터리 제조사들이 염두에 둔 이 바로 이 실리콘 음극재는요, 이 흑연계 배터리 용량과 급속 충전에 굉장히 유리합니다. 자, 한마디로 충전이 빨리 된다는 얘기죠. 자, 이십 분 걸릴 게, 자, 십 분 걸리고 십 분 걸릴 게 오 분. 자, 이렇게 시간을 단축을 시킬 수 있는 게 바로 이 음극재라는 거예요. 이 원통형 배터리에는 이 테슬라 협력사 중에서 한 곳이 이일칠공 제품에 이 중국 비티알 실리콘 음극재를 일부 활용하고 있어요. 자, 앞으로 본격적으로 활용을 할 것으로 또 전망이 되고 있는데요. 이 원통형 배터리에서는요, 실리콘 음극재를 아직까지는 쓰기 쉽지 않지만요, 당연히 새로운 기술이에요. 새로운 기술이니까 이걸 현실화한다면은 이 사육팔공 배터리 이 효과가 극대화될 수 있다. 자, 기대가 되고 있는 이 기술이 바로 실리콘 음극재입니다. 자, 그래서 결국에는 이 테슬라의 충전소를 이제 많은 차들이 이제 쓰게 돼요. 자, 그러기 위해서는 이제 더 빨리 충전이 돼야 되는데, 그러기 위해서 필요한 게 바로 이 실리콘 음극재라고 보시면 돼요. 자, 포르쉐도 지금 주행거리 천삼백 킬로미터를 갈 수 있는 차를 만들기 위해서 굉장히 분주하게 움직이고 있어요. 사실상 지금 우리 내연기관차 중에서는 이 천삼백 킬로미터를 갈 수 있는 차가 없죠. 자, 포르쉐가 이 주행거리 천삼백 킬로미터의 도전의 핵심은 바로 실리콘 음극재입니다. 현재 포르쉐가 중국에서 벗어나고 기술력을 키우기 위해서는요, 이 실리콘 음극재로 결국엔 가야 된다라고 판단을 한 거죠. 그래서 포르쉐가 리튬이온 배터리를 활용해서 중장기적으로 이 천삼백 킬로미터 이 주행거리에 달하는 이 전기차 생산 계획이 있어요. 그래서 이 실리콘 음극재를 본격적으로 이제 활용할 예정인데요. 자, 미국의 실리콘 음극재 전문 기업인 자, 그룹 십사 테크놀로지, 여기에 천삼백사십억 원을 투자를 했어요. 자, 테슬라뿐만 아니라 자, 엘지엔솔, 자, 포스코, 그리고 결국에는 이 포르쉐도 실리콘 음극재를 준비하고 있다는 얘기예요. 자, 이게 얼마나 좋은지를 간단하게 한마디로 정리를 해보자면, 실리콘 음극재는 자, 기존 흑연 대신에 실리콘 소재를 사용해요. 자, 그래서 일단 흑연이 안 들어갑니다. 흑연이 거의 들어가지 않고 흑연의 사용량을 점차적으로 줄여 나간다는 건데요. 자, 그래서 흑연 음극재보다 이론상으로 열 배 이상의 배터리 고용량을 제공을 할 수가 있어요. 자, 그러니까 결국에는 실리콘 함량이 늘어날수록 자, 주행거리가 더 길어진다. 더 늘어나고 충전 시간은 더 줄어든다는 얘기예요. 자, 이 흑연이 줄어들고 실리콘이 늘어날수록 자, 배터리의 성능은 어떻게 되겠어요? 더 향상된다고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이제 실리콘 음극재의 중요성에 대해서 이제 자세히 아시게 됐는데요. 자, 근데 전기차에 이것에 더해서 자, 충전 속도, 자, 그리고 방금 얘기한 이 전기차 배터리 용량도 있겠지만요. 자, 전기차에 들어가는 핵심적인 부품 중에서 또 바로 이게 있어요. 바로 반도체입니다. 반도체가 또 핵심이에요. 자, 왜냐면 전기차라는 거는 말 그대로 전동으로 가는, 전동으로 작동하는 차죠. 자, 거기에 있는 반도체가 기존의 내연기관차에 비해서 최소 열 배 이상, 또 많게는 백 배 이상 이 반도체가 들어가게 됩니다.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제가 추천드릴 종목은요. 자, 이차전지의 모멘텀을 가지고 있고요. 거기에 대해서 이 반도체 모멘텀까지 가지고 있는 바로 더블 재료주예요. 제가 이 종목을 여러분한테 추천을 드릴 건데요. 그래서 자, 종목 추천드리기에 앞서서 제가 구독자 이벤트를 짧게 설명을 드리고 넘어갈게요. 자, 구독자 퀴즈 감사 이벤트라고 해서요. 제가 정말 너무나도 쉬운 문제 하나 또 준비를 해왔어요. 자, 다음 중 자동차 관련 기업이 아닌 것은 자, 일 번 테슬라, 이 번 마이크로소프트, 삼 번 포르쉐, 사 번 현대차.
자, 여기서 정답만 숫자로 적어서 자, 문자 메시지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상단에 연락처 보이시죠? 이 상단의 연락처로 정답에 해당하는 번호를 보내주시면 되는데요. 그럼 제가 정답을 맞추신 분들께 답장으로 자, 지금까지 설명드린 자, 히든 종목을 제가 발송을 해 드릴 거예요. 자, 이런 식으로 제가 문자로 발송을 해 드릴 건데요. 자, 첫 번째로 종목명, 그리고 두 번째로 적정 매수가, 그리고 세 번째로 최종 목표가, 그리고 손절가, 그리고 추천 근거에 대해서 제가 상세히 정리한 이 공략 내용을 여러분들한테 전부 다 보내드릴 거고요. 자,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요, 적정 가격에 매수만 잘해도 열 배 이상의 수익이 가능하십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정답만 문자로 전송을 해 주시면요, 자, 제가 히든 종목을 자, 이 양식대로 여러분한테 자, 문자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